우리 몸은요, 음식이 들어오지 않으면요, 비상사태라고 뇌에서 인식을 해버립니다. 그렇게 되면 어, 이 주인은 언제 음식을 줄지 몰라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다음 음식이 들어올 때까지 지방 저장을 최대화하려는 경향이 몸에서 생기기 때문에 내가 조금만 먹어도 살이 찌거나 음식을 먹어도 포만감을 느끼지 못한다거나 계속 살이 찌는 체질로 변하게 됩니다. 체질이라고 하면 타고나는 걸로 알고 있잖아요. 여러분, 체질은 변합니다. 그럼 체질은 어떻게 바뀔까요, 여러분? 제가 보통 환자분들한테 이렇게 만들어 드세요 하는 음식이 한 두세 가지 있는데요. 첫 번째가, 안녕하세요. 재활학과 전문의 닥터고은 이고은입니다. 헬스인사이드 구독자 여러분들, 우리 건강하게 살이 안 찌는 체질이 되고 싶은 분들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오늘 그 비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굶는 다이어트는 어떻게 생각하면 가장 쉬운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 굶는 다이어트에는 여러 가지 함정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뭘까요, 여러분? 바로 지속 가능하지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굶는다고 생각했을 때 이거를 얼마나 장기적으로 할 수 있을까 생각해 보시면 사실 하루를 굶어봐도 굉장히 저희가 힘든 금단 증상들이나 여러 가지가 나타나잖아요. 그만큼 지속 가능한 방법이 아니기 때문에 별로 이렇게 추천하는 방법은 아닙니다. 자, 두 번째는요, 폭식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요요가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 몸은요, 음식이 들어오지 않으면요, 비상사태라고 뇌에서 인식을 해버립니다. 그렇게 되면 어, 이 주인은 언제 먹을지 몰라, 언제 음식을 줄지 몰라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음식을 먹게 되면 비축해놔야 돼, 꼭 쌓아둬서 내가 나중에 써야 되니까 이때 들어왔을 때 쫙 잘 쌓아두자, 이렇게 몸이 바뀌게 돼요. 다음 음식이 들어올 때까지 지방 저장을 최대화하려는 경향이 몸에서 생기기 때문에 다음 음식이 들어오게 되면 더 살이 찌게 되는 요요를 반복하게 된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요, 기초대사율이 저하된다입니다. 특별한 활동을 하지 않아도 생활에 필요한, 정말 우리 생명에 필요한 필수 활동을 유지할 때 우리가 소요되는 열량을 기초대사율이라고 하는데요. 어떤 분들은 우리가 인바디 이런 걸 재보면 기초대사량이 굉장히 높은데 어떤 분들은 현저하게 떨어져 있습니다. 바로 이런 것들을 이제 결정하는 거에 내 몸 안의 에너지 효율이고 건강 상태입니다. 특히 근육량이 많을수록 내가 기초대사율이 높아져서 같은 양을 먹더라도 근육이 많은 사람들은 그걸 많이 소비할 수밖에 없어서 살이 덜 찌는 체질이라고 우리가 표현을 하게 되는 건데요. 우리가 체질이라고 하면 타고나는 걸로 알고 있잖아요. 체질이 변할까 이런 궁금증이 있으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여러분, 체질은 변합니다. 물론 우리가 디엔에이로 물려받은 유전자가 크게 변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내 노력으로 바뀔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는 거죠. 우리가 다이어트를 할 때 많은 여성분들이 하신 얘기가 있거든요. 나는 물만 먹어도 쪄, 물만. 그래서 그런 분들의 특징이 뭐냐면요, 전체적으로 근육량이 굉장히 적고 지방량이 많으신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몸이 막 부어있고 염증 소인도 굉장히 많으신 분들이 있거든요. 자, 이런 분들이 다이어트에 성공하기 위해서 무조건 굶고 뛰고 한다고 사실 다이어트에 성공하기가 어렵습니다. 아무리 운동을 해도 아침에 일어나면 더 피곤할 때도 있고요. 오히려 막 무릎이나 <laughs> 허리 관절이 아파서 어씨 운동을 못하겠는데? 이렇게 좌절감을 느낄 때도 있습니다. 자, 이런 분들에게 진짜 필요한 게 체질 개선인데요. 그럼 체질은 어떻게 바뀔까요, 여러분? 저는 체질은 두 가지로 바뀔 수 있다고 설명을 드립니다. 일 번은 좋은 음식을 드셔야 됩니다. 좋은 음식을 잘 드셔야 된다는 뜻인데요. 잘 먹는다는 거는 여러분 많이 먹는다는 뜻이 아닙니다. 어떤 영양소를 어떤 비율로 어떻게 먹냐가 잘 먹느냐를 결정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우리가 별로 좋아하지는 않지만 운동입니다. 특히 이 운동의 핵심은 유산소 운동도 중요하지만 저는 근력 운동이라고 설명을 드리거든요. 근육이 기초대사량을 결정하기 때문에 한 시간, 두 시간 걷는 것보다는 저는 짧게 걷고 이십 분, 삼십 분 짧게 걷더라도 근력 운동을 삼십 분 정도를 더 해주는 게 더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앞서서 말씀드린 물만 먹어도 쪄요 이런 분들은 특히 이런 것들을 지키는 게 중요한데요. 내가 다이어트를 하겠다, 계획을 세우겠다 해서 체질을 어떻게 바뀔 것인가를 고민을 하신다면 한 번 정도 내 체성분 분석을 통해서 나의 부종 정도나 지방 함량 그리고 근육은 어느 정도인지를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거기에 맞게 식단을 짜고 운동을 결정하는 게 중요하다는 걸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습니다. 그러면 우리 몸의 혈중에 혈당이 올라가게 되는데요. 이런 높아진 혈당들은요, 간이나 근육에 글리코겐이라는 형태로 저장이 되게 됩니다. 자, 우리 몸은요, 우리가 운동을 하게 되면요, 이 열량을 내기 위해서 우리 몸에 저장되어 있는 글리코겐을 먼저 쓰게 됩니다. 글리코겐이 열 개가 있었다고 가정을 할게요. 그럼 글리코겐이 운동을 하면서 이렇게 한 칸씩 이렇게 줄어들었어요. 그러면 이제 그게 영이 될 때까지 다 연소를 했으면 다음은 어디로 넘어가냐? 지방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 다음부터 이제 운동이 계속 지속이 되면 지방을 연소시켜서 저희가 살이 빠지게 돼요. 그런데 우리가 달리기를 한 삼십 분 정도 했어요. 아, 좀 힘든데 해서 액상가당 음료수 마시고 쿠키 먹고 했어요. 그럼 다시 어떻게 될까요? 우리 몸에서 당이 올라가면서 다시 그 지방까지 가는 반응이 일어나지 못하고 글리코겐 수준에서 다시 머물게 되는 거죠. 아무리 내가 운동을 열심히 한다고 해도 그 운동 전후에 내가 어떤 것을 먹고 어떻게 당을 섭취하냐에 따라서 이 지방이 연소되냐 안 되냐가 결정이 된다는 거죠. 자, 그럼 우리 뭘 먹어야 될까요? 근데 여러분들 이미 해답을 다 알고 계세요. 저탄고지라고 그래서 지방은 많이 먹어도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지방도 사실은 양질의 지방을 많이 드셔야 돼요. 불포화 지방들, 연어나 견과류나 여러 가지 생선들, 이런 몸에 좋은 음식들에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좋은 지방 위주로 섭취하시는 게 좋은데요. 그럼 근육 형성에는 어떤 영양소들이 도움이 될까요?
필수적으로 비타민 D가 잘 섭취가 되셔야 됩니다. 비타민 D는 뼈 건강에 좋은 거라고 들었는데 맞습니다. 칼슘 흡수를 도와주기도 하지만 근육에도 수용체가 있기 때문에 비타민 D가 부족하게 되면 근육이 잘 생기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뭐 당연히 우리 근육을 만들 때 필요한 건 단백질이라고 알기 때문에 단백질 섭취도 너무 중요한데요. 제가 보통 환자분들한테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드세요 하는 음식이 한 두세 가지 있는데요. 첫 번째가 요거트 샐러드예요. 요거트 샐러드. 양상추나 이런 야채들을 준비를 하시고요. 단 요거트는 드시면 안 돼요. 달지 않고 당이 들어있지 않은 그런 요거트에다가 견과류나 블루베리나 약간의 과일들을 얹으시고, 더 좋은 거는요, 거기에 닭가슴살이나 연어 같은 단백질을, 좋은 지방들을 가지고 있는 토핑들을 같이 하시면 좋겠죠. 그런데 와 선생님 저 그 매 끼니마다 그렇게 비싸게 <laughs> 어떻게 먹어요? 그럴 수 있죠. 그러면 단백질 파우더를 사다가 그 샐러드를 만들어 드실 때 거기에 넣어 드세요, 이런 말씀을 많이 드리거든요. 그리고 선생님 저는 면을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다이어트를 하는데 면 때문에 너무 힘들어 하시는 분들은 두부면이라고 나오는 게 있어요. 사실 맛은 밀가루만큼은 아니지만은 두부면을 사셔다가 스파게티를 좀 만들어 드신다거나 아니면 샤브샤브 있죠. 거기다가 두부면 같은 거 넣어 드시면 당 걱정 없이 단백질도 섭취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다이어트를 할 때 여러분들한테 중요한 건 칼로리가 아닙니다. 음식을 사거나 음료수를 살 때 뒷면에 이렇게 성분 함량표를 보시면요, 당류라고 적혀 있는 게 있어요. 보통 작은 양은 오 그램부터 많은 양은 거의 칠십, 팔십 그램까지 들어있는데 하루 당 섭취량이 오십 그램이 넘지 않아야 된다고 제가 설명을 드리는데요. 그 음료수 하나가 벌써 삼십 그램, 사십 그램이에요. 이미 식사를 하실 때 우리가 당을 섭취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당이 과잉이 되고 살이 찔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달달한 음료수들을 사 드실 때 굉장한 주의가 필요하고, 요즘에는 단백질 음료 이런 것들도 많이 사 드시잖아요. 근데 그 단백질 음료도 보시면 이게 굉장히 당 함유가 높은 경우가 많고요. 그리고 또 음주 즐기시는 분들은 요즘에 몸에 좋다고 해서 무알콜 맥주, 저알콜 맥주 나오는데 그런 맥주들이 또 보면요, 맛을 높이기 위해서 당이 많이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것들을 꼭 체크를 하고 음료수를 사 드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여러분들이 너무 잘 알고 있는 밀가루 가공품들이 있죠. 떡, 케이크, 마카롱 뭐 이런 여러 가지 종류들이 탄수화물이 굉장히 많이 포함되어 있는 정제탄수화물 제품인데요. 이런 제품들도 당연히 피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식사하실 때 이건 너무 이제 전 국민이 알 정도로 백미가 몸에 안 좋다, 가공된 백미들이 좋지 않다고 하시는데 통곡류 위주로 뭐 잡곡이나 현미 같은 곡류를 섭취를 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하나 꼭 아셔야 되는 게 있는데요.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은 과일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근데 이 과일이 생각보다 과당이면서 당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저는 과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게, 과일을 드실 거면 식사량을 확 줄이셔야 됩니다. 식사를 줄이고 그 대용으로 과일을 드시는 거는 괜찮습니다. 그런데 후식으로 드시거나 어떤 분들은 과일이 몸에 좋으니까 과일을 먹고 밥량을 줄이려고 식사 전에 과일을 이만큼 드시는 분들도 있는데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과일은 과하게 먹으면 결국 당이기 때문에 혈당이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집에서 과일 주스 이렇게 막 만들어 드시는 것들, 그리고 시중에 파는 과일 주스 액상과당이 들어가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과일 주스 드시는 것도 굉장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지속 가능한 다이어트가 되려면 식단 조절하는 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렸었는데요. 탄단지 했을 때 삼 대 사 대 삼 뭐 이 정도로 이렇게 구성을 해놓고 단백질을 잘 챙겨 드시면 지방이나 탄수화물을 사실은 거기서 따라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생활습관 중에 제일 중요한 거는 운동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났을 때는 약간 공복 유산소 운동을 해주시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운동이 끝나고 바로 탄수화물을 섭취하는 건 좋지 않습니다. 단백질을 섭취해 주시는 게 더욱 중요하고, 운동을 할 때도 말씀드린 것처럼 앞에는 한 삼십 분 정도의 유산소를 하셨다 그러면 삼십 분 정도의 가벼운 근력 운동을 통해서 근육이 소실되지 않게 계속 유지해 나가시는 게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관절의 유연성이나 근육의 탄력이나 이런 것들이 줄어들게 되는데, 젊을 때를 생각해서 나는 아직 관절이 팔팔해 이렇게 해서 운동을 하시다 보시면 퇴행성 변화나 손상이 가중될 수 있기 때문에 근육이 파열되거나 고관절이나 어깨 같은 데 관절 와순의 손상이 생긴다거나 하는 경우를 꽤 많이 봅니다. 저는 오십 대 이후 분들이 운동을 시작한다고 그랬을 때 추천드리지 않은 운동이 몇 가지 있는데요. 진짜 아직도 많은 분들이 이걸 하고 계세요. 제일 나쁜 거는 허리를 굽히고 돌리는 스트레칭이에요. 그런데 허리를 살리는 스트레칭도 있습니다. 몇 가지 좋은 팁들을 좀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제가 외래에 오시는 환자분들께 환자분은 건강을 위해서 어떤 운동을 하시나요? 이렇게 여쭤보면, 원장님 저 골프 진짜 많이 해요. 일주일에 세네 번씩 하거든요. 제가 드리는 말씀이 골프는 운동 아닙니다. <laughs> 이러면서 골프는 레저입니다 말씀드리는데요. 사실은 이제 골프나 테니스나 배드민턴, 요즘은 탁구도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등산 이런 것들이 중장년층에 많이 하는 활동인데요. 물론 운동이 맞긴 하지만 이 말은 뭐냐면요, 우리 몸의 척추 관절에 좋은 운동들은 따로 있다는 거죠. 재활을 위해서, 그리고 내 척추 관절의 기능 향상을 위해서 하는 운동과 내가 어떤 재미와 어떤 이제 레저 활동으로 하는 운동은 엄격히 다릅니다. 허리를 굽히고 돌리는, 그리고 갑자기 속도를 멈춰야 되는 활동이 들어가는 운동들은 우리 무릎이나 허리나 여러 관절에 무리를 줄 수가 있고요. 특히 탁구나 배드민턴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 어깨 관절에도 굉장히 무리를 줄 수 있어서 내가 통증이 있고 조금 기능이 떨어진다는 이런 느낌이 있으신 분들은 그 관절의 기능, 척추의 기능을 살릴 수 있는 운동을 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우리 몸의 척추 관절은요, 항상 말씀드리는 게 신용카드와 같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사용 한도가 있다는 말씀인데요. 무릎이 아프신 남자분들을 보면요, 대체로 운동을 과하게 하셨던 분들이 많으세요. 젊을 때 우리 조기축구 활동이나 이런 것들을 꾸준히 해오셨던 분들, 아니면 대한민국의 온갖 명산을 찾아다니면서 다른 산을 이렇게 타고 오르던 활동을 많이 하셨던 분들이 예전에 다쳤던 연골이나 이런 것들이 퇴행성 관절염을 부추겨서 아파졌다거나 뭐 이런 경우들이 많죠. 그리고 특히 농담으로 저희가 골프를 한 이삼십 년 정도 치셨다 하시는 육십, 칠십 대 분들을 데려다가 엠알아이를 찍어보면 육십 대에는 회전근개 파열이 육십 퍼센트, 칠십 대에는 칠십 퍼센트 정도는 그 손상 정도는 다르지만 다 있으실 거예요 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팔을 올리고 내리는 운동을 한다 그러면 이 어깨를 튼튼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운동, 등이 굽어져서 우리 회전근개가 충돌이 일어나지 않게 등을 세워주는 이런 운동들이 수반이 돼야 되는 거고요. 내가 달리기를 하는 운동을 하신다 그러시면 그 무릎 관절을 지켜줄 수 있는 적당한 보강 운동이 같이 돼야 된다는 거죠. 그만큼 우리가 젊을 때를 생각해서 나는 아직 관절이 팔팔해 이렇게 해서 운동을 하시다 보시면 퇴행성 변화나 손상이 가중될 수 있기 때문에 본인의 사용 한도를 잘 체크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꾸준히 운동을 해오시던 분들은 운동에 대한 감도 있고 근육량도 있고 그다음에 유연성, 민첩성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몸에 메모리가 돼 있기 때문에 운동을 지속하시면서 다치는 경우는 없는데요. 갑자기 고지혈증이나 당뇨나 이런 것들을 진단을 받으셨어요. 그래서 내가 운동을 좀 해야겠다. 갑자기 가서 헬스장에 등록을 하고 운동을 배우시거나 안 하던 요가를 가신다거나 여러 가지 케이스들이 있는데요. 특히 나이가 들어서 요가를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저는 주의를 드리고 싶은데요. 나이가 들면서 관절의 유연성이나 근육의 탄력이나 이런 것들이 줄어들게 되는데 요가가 그룹 운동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남들은 저만큼 하는데 해서 그거를 잘 따라하고 싶어서 욕심을 내다가 근육이 파열되거나 고관절이나 어깨 같은데 관절 와순의 손상이 생긴다거나 하는 경우를 꽤 많이 봅니다. 내가 갑자기 하지 않던 운동을 시작하게 될 때는요, 근육을 좀 달궈주는 워밍업을 좀 충분히 하신 다음에 운동에 들어가시는 게 좋아요. 오십이 넘어서 새로운 운동을 시작한다면 절대 욕심을 내시면 안 됩니다. 두 번째는요, 갑자기 속도가 바뀌거나 충격력이 가는 운동은 좀 피하시는 게 좋아요. 특히 여성분들이 이런 경우를 제가 보는데 점핑 다이어트, 복싱 다이어트를 따라 하신다거나 아니면 이런 stepper 같은 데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반복하는 방향을 바꾸거나 갑자기 충격량이 가는 운동을 하시다가 무릎이 다쳐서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특히 내가 체중이 좀 있다 하시는 분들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요, 스쿼트나 데드리프트나 여러 가지 이제 헬스장에 가게 되면요, 젊고 몸 좋은 우리 트레이너 친구들이 어르신들한테도 중량을 계속 좀 올리는 경우가 있어요. 특히 운동을 안 해보셨던 분들은요, 중량 운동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척추의 각을 그대로 유지하는 게 중요한데 그 각을 유지할 정도의 코어 근육 힘이 없어요. 그리고 고관절이나 이런 흉추 관절의 유연성이 없어서 숙이거나 굽혀지는 행동이 잘 나오지가 않거든요. 그러다 보면 오히려 튼튼해지려고 했던 운동이 우리 허리 디스크나 협착증을 더 악화시키는 경우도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내가 나이가 들어서 운동을 새로 시작한다 그럴 때는 좋은 운동 전문가를 만나서 또는 이제 주치의 선생님과 한번 상의를 해서 내가 운동을 해도 될 몸인가, 어떤 운동을 해야 되는지를 한 번쯤 상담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때 허리 건강은요, 노후의 질을 결정한다고 해도 정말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어디에 모임에 나가잖아요. 그럼 우리가 또 장시간 앉아서 식사를 하시면서 얘기를 하셔야 되는데 허리가 아프면 오래 앉아있기가 힘듭니다. 그럼 또 친구들한테 민폐가 되는 것 같고 또 스스로 우울감도 느껴지게 되고요. 자, 그러다 보면은 계속 이제 사회생활이 줄어들고 집안에만 계시게 되면요, 근육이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여성분들은 특히 활동을 하지 않고 계속 누워 계시게 되면 골밀도도 떨어지거든요. 근육도 떨어지고 뼈 건강도 나빠지면 조그마한 행동에도 낙상을 하시거나 아니면 고로 뼈가 부러진다거나 아니면 사망률이 높아지는 그런 결과까지 나올 수 있어서 정말 허리 건강은 우리 노후의 내 삶의 질을 결정한다고 보셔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허리가 아파서 병원에 오셨을 때 집에서 뭘 좀 해보셨어요? 이렇게 여쭤보면 나 오늘 너무 허리가 뻐근해서 스트레칭을 좀 했거든요. 그러니까 뭘 하셨어요? 그러면 진짜 아직도 많은 분들이 이걸 하고 계세요. 우리가 다리 뻗고 이렇게 허리 쭉 이렇게 해서 손끝이 발끝까지 가게 하는 허리를 굽히는 스트레칭 있잖아요. 저희가 많은 방송에서 허리를 굽히면 안 됩니다, 뭐 이런 말씀을 드리는데도 아직도 이런 스트레칭을 많이 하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특히 제일 나쁜 거는 허리를 굽히고 돌리는 스트레칭이에요. 예를 들면 우리가 필라테스 동작 보면요, 톱질하듯이 그런 동작들이 있거든요. 그런 동작은 허리가 튼튼하신 분들한테는 해도 좋지만 허리가 평상시에 좀 아팠고 그다음에 유연성도 떨어졌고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디스크를 이렇게 갉아내는 동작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허리를 굽히고 돌리는 동작들은 정말 주의가 필요합니다. 게다가 뱃살 빼시려고 훌라후프 하고 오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척추관절이 안 좋으신 분들한테는 특히 또 치명적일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너무 또 무리하게 허리를 돌리는 스트레칭 운동들은 또 주의가 좀 필요하겠습니다. 앉기만 바로 해도 허리가 나아진다고 제가 환자분들한테 정말 많은 설명을 드리는데요. 여러분들이 대표적으로 잘못하는 앉는 자세는 뭐냐면 미끄러져 앉기입니다. 이런 자세는요, 우리가 허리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가장 필요한 네 글자가 있습니다. 바로 요추 전만입니다. 요추를 앞으로 굽어진 커브를 유지해야 된다는 건데요. 여러분들이 앉았을 때도 그 커브를 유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미끄러져 앉는 자세를 하다 보면 후방경사라고 그러거든요. 골반이 넘어가고 요추가 일자로 펴지거나 심한 경우는 요추가 뒤로 굴곡이 생기면서 디스크를 압박하게 됩니다. 주의가 필요하시고요. 두 번째는요, 양반다리입니다. 양반다리를 하게 되면요, 마찬가지로 골반이 뒤로 넘어가게 돼요. 자, 그럼 또 허리가 뒤로 굽어지게 되거든요. 그럼 또 디스크를 압박하기 때문에 이런 자세는 피해 주시는 게 좋은데, 앞서서 허리를 망치는 스트레칭이 있다고 설명드렸잖아요. 그런데 허리를 살리는 스트레칭도 있습니다. 몇 가지 좋은 팁들을 좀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일단은 우리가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거는요, 오십 분마다 여러분들이 일어서시는 거예요. 한 오 분 정도는 일어서서 우리 허리 뒤에 이렇게 손 뒷짐 지시고 허리를 이렇게 뒤로 젖혀주는, 가슴을 하늘로 열어주는 스트레칭을 해주시는 건데요. 근데 이때 유의할 점이 있어요. 여러분들 배를 이렇게 쭉 내미는 게 아니라요, 허리는 일자로 유지한다 생각하면서 내 명치와 머리끝이 하늘로 젖혀지도록 쭉 내 척추가 길어지는 느낌으로 이렇게 스트레칭 해주시면 좋고요. 또 반대로 섰을 때 상체는 고정하고 다리를 뒤로 차주시는 거예요. 허리를 이제 세우는 데 도움이 되거든요. 엉덩이 근육도 강화할 수도 있고 고관절도 부드럽게 만들어 주실 수 있고, 이런 스트레칭을 좀 해줄 수 있는 방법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의자에 앉아서 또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는 방법이요, 한쪽 발만 이렇게 발끝을 바닥에 대고 무릎을 쫙 펴서 발등을 당긴 상태에서 이 요추 전만을 유지하신 상태로 상체, 우리 가슴이 무릎에 가까워질 수 있도록 내려가는 건데, 이거는 뒤에 햄스트링을 스트레칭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유의할 점은요, 이때 허리를 굽혀서 내려가시면 오히려 허리를 다치게 할 수 있으니까 허리는 꼿꼿하게 펴서 내려갈 수 있는 범위까지 내려가서 한 십 초, 십오 초 정도 유지해 주시면 좋습니다.
저는 오십 대 이후 분들이 운동을 시작한다고 그랬을 때 추천드리지 않은 운동이 몇 가지 있는데요. 허리를 굽히고 돌리는 동작에 유의를 하셔야 된다고 설명을 드렸잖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요가를 생각한다 그러면 가슴을 당겨서 무릎까지 당겨주는 그런 스트레칭이 있을 수도 있고요. 팔을 뻗어서 반대쪽 다리 쪽으로 허리를 굽혀서 내려가는데, 그럼 이거는 허리도 굽히고 돌리는 자세예요. 꾸준히 요가를 해오셨던 분들은 이런 코어를 잡아줄 수 있는 힘도 있고 유연성도 있겠지만, 이게 힘이 없으신 분들은 허리 관절을 이렇게 뭉개면서 내려가기 때문에 오히려 더 디스크에 안 좋은 영향을 줄 수도 있어서 이런 것들이 주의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우리가 웨이트 운동을 생각했을 때 우리가 밀어내는 운동들은 좀 주의가 필요해요. 레그 프레스나 벤치프레스 같은 운동을 생각하면요, 우리가 무게를 드러낼 때 허리를 대부분 굽히면서 이렇게 밀어내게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요, 그 허리를 제가 일자로 요추전만을 유지하는 게 중요하다 그러는데, 요추전만이 무너지면서 디스크에 오히려 압박력을 가할 수가 있거든요. 더 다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스쿼트를 하시면서 우리가 무릎보다 엉덩이가 더 깊게 내려가면 butt wink라고 해서 엉덩이 윙크라고 그러는데요. 허리가 굽혀질 수밖에 없어요, 그 동작. 그렇기 때문에 좀 나이가 드신 분들이나 허리가 아팠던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너무 깊게 앉지 않고 엉덩이가 무릎 정도까지만 내려갈 수 있는, 그리고 고중량보다는 저중량으로 반복 운동, 더 지구력을 높일 수 있게 횟수를 좀 더 추가하시는 게 좋습니다. 수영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 수영도 숙련도와 난이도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습니다. 수영을 굉장히 잘 하시는 분들은요, 저희가 접영이나 평영을 할 때 척추가 굽혀졌다 폈다를 계속 반복하게 돼요. 그래서 상체 발달에 굉장히 좋은 운동임은 분명하나 허리 디스크가 있으신 분들에게는 사실은 배영 말고는 안 하시는 게 좋다고 저희 의사들은 추천해 드리고요. 근데 또 어깨 관절을 기준으로 보면 모든 수영이 사실 어깨에 굉장히 부담을 주게 됩니다. 그리고 목 디스크가 있으신 분들도 우리가 수영할 때 한쪽으로만 계속 회전을 일으키기 때문에 그것도 부담을 드릴 수가 있어서 수영은 굉장히 좋은 유산소와 지구력 운동임에도 불구하고 목 디스크, 허리 디스크 또는 회전근개 파열이 있으신 분들한테는 주의가 필요한 운동이고요. 그리고 자전거 타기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요. 헬스장에 가서 우리가 자전거 타는 자세를 보면요, 허리를 꼿꼿하게 세우시고 고관절만 사용해서 타시면 좋은데 이렇게 구부정하게 해서 자전거를 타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경우는 또 허리에 굉장히 부담이 갈 수 있기 때문에 운동의 효과가 제대로 나타나지 않고 오히려 허리를 아프게 만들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하고 있는 운동이 아마 걷기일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걷기 운동은요, 최근 들어서 나오는 연구 결과를 보면 무리하게 많이 걷는 것보다는 한 오천 보, 만 보 사이가 오히려 적당하다고 알려져 있고요. 그리고 오히려 두 시간, 세 시간 걷는 거 일주일에 한두 번 하시는 것보다는요, 매일 삼십 분씩 꾸준하게 하는 운동이 훨씬 더 좋다고 안내가 돼 있어요. 걷기 운동의 강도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내가 살짝 숨이 찰 정도로, 그리고 보폭은 넓게 해서 걸으셔야 되거든요. 바른 자세로 그리고 정석대로 운동을 하시면 오히려 효과를 보실 수 있으니까 걷기 운동은 꾸준히 하되 근력 운동은 주 삼 회 정도는 같이 동반이 돼야지 미국 뇌졸중 학회에서도 심장병이나 뇌졸중 같은 여러 가지 질환들이 예방된다고 돼 있어요. 규칙적인 근력 운동이 보태지만 여러분들이 더 건강하게 행복하게 노후를 보내실 수 있으니까요. 꼭 같이 병행해 주시면 좋겠습니다.